안녕하세요. 대중미디어 문화플러스 음악연구소 감각의 음악연구소 대표 강사 다나입니다. 다나의 쇼미더클래식 아홉 번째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쇼미더클래식은 가수 임영웅 그리고 모차르트와 함께 음악을 쉽게 이해하고 공감하며 즐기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오늘 이야기에 공감이 되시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요즘 티비를 켜면 곳곳에서 들리는 음악이 있는데요. 바로 한국 대중가요의 한 장르인 트로트입니다. 정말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죠. 저도 미스터트롯에 나왔던 임영웅 씨의 노래를 듣고 팬이 되었는데요. 개인적으로 임영웅 씨의 노래는 따뜻하고 깊은 감성을 건드리는 듯한 느낌이 참 좋습니다. 제가 작년에 티켓 구하기가 어렵다는 미스터트롯 콘서트를 운 좋게 다녀왔는데요. 그곳에서 임영웅 씨의 라이브를 듣게 되었습니다. 임영웅 씨의 말하듯이 부르는 창법과 길고 단단한 호흡에 많이 놀랐고요. 얼만큼 섬세하게 연습하는지가 느껴져서 더 감동을 받았던 기억이 나네요. 그날 임영웅 씨의 노래에 많은 위로를 받고 왔습니다. 임영웅 씨가 부른 많은 곡 중에서 미스터 트롯에서 불렀던 노사연 씨의 바람이란 노래와 현철 씨의 배신자라는 곡이 개인적으로 기억에 남는데요. 바람이란 곡은 우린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익어가는 겁니다 라는 가사에 공감이 되면서 울컥했던 것 같고요. 배신자라는 곡은 평소에 좋아하는 노래는 아니고 가사에 공감이 되는 노래도 아니었는데 임영웅 씨가 부른 배신자라는 곡을 들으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아마도 많은 분들이 이 노래를 들으며 공감했기 때문에 임영웅 씨가 미스터트롯의 진이 됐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그렇다면 미스터트롯 결승전에서 임영웅 씨가 배신자를 불렀을 때 많은 분들의 공감을 얻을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그 이유는 임영웅 씨가 노래를 부르기 전에 배신자라는 곡을 선택한 사연을 관객들에게 들려주었습니다. 어릴 적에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어머니가 자신을 홀로 키우셨는데 자신과 어머니를 두고 일찍 떠난 아버지가 야속하기도 하고 그립기도 한 마음으로 이 곡을 선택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관객들은 노래를 듣는 동안 임영웅 씨의 사연에 감정이 이입되면서 그 감정에 함께 빠져 더 크게 공감했을 수도 있고, 임영웅 씨와 비슷한 상황에 계신 분들은 자신의 이야기를 떠올리며 더 깊이 공감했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곡의 작곡 배경이나 작곡가나 연주자의 삶의 스토리를 미리 알고 감상을 하는 것은 음악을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고 감정이입이 되면서 공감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모차르트의 삶의 스토리를 통해 천재 작곡가의 음악을 이해하고 공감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볼프강 아마데우스 모차르트는 고전시대를 대표하는 천재 작곡가인데요. 늘 머릿속에 악보를 가지고 있다고 할 정도로 모차르트에게 작곡은 특별한 일이 아닌 일상이었습니다. 그래서인지 모차르트의 곡은 실제로 배경이나 사연이 있는 곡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요. 오늘 소개할 쇼미더클래식 곡은 모차르트에게 몇 곡 안 되는 사연이 있는 곡입니다. 앞부분만 짧게 연주해 보겠습니다. 이 곡은 모차르트 피아노 소나타 팔 번인데요. 이 소나타는 천칠백칠십팔 년쯤 두 여인과 이별을 한 후에 작곡된 곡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별의 주인공 중에 한 명이 바로 모차르트 자신의 어머니입니다. 모차르트는 어머니가 돌아가시기 전에 몇 달 동안 함께 파리에서 지냈는데요. 어머니가 병이 악화되어 갔지만 바쁜 모차르트는 어머니를 보살펴 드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던 중 어머니는 결국 돌아가시게 되었는데요. 그렇게 어머니를 보내고 힘든 마음을 달래며 작곡한 곡이 바로 이 곡입니다. 모차르트의 스페셜리스트인 피아니스트 미츠코 우치다는 이 곡을 이렇게 해석했는데요. 어떻게 죽을 수가 있어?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난 거지? 하는 감정으로 곡이 이어집니다. 어머니가 자신을 용서해 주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이 담겨 있어요. 어머니가 돌아가시기 전 몇 달 동안 두 사람은 함께한 시간이 없었습니다. 모차르트는 가슴에 손을 얹은 채 간절히 용서를 구하고 있는 거죠. 충분히 어머니를 돌보지 못했다고 생각했습니다. 모차르트의 슬프고 아픈 마음을 떠올려 보면서 다시 한번 이 곡의 주제를 들어보겠습니다.
곡의 배경을 알고 들으니 다르게 느껴지시나요? 음악뿐만 아니라 인간관계에서도 상대방의 사정을 알면 좀 더 이해되고 공감되는 것처럼 작곡 배경이나 음악가의 삶을 알고 음악을 감상한다면 음악에 더 깊이 공감되면서 좀 더 가까이에서 위로도 받고 즐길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앞으로도 쇼미더 클래식에서 작곡 배경과 음악가와 연주자들의 삶에 대해 이야기 나누면서 음악과 가까워지는 즐거운 시간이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의 쇼미더 클래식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대중미디어 문화플러스 음악연구소 감각의 음악연구소 대표 강사 다나였습니다. 음악과 함께 즐거운 설 연휴 되세요.